So finally, after 30 minutes, I went in, sure enough.
반갑습니다. 한국의 일파 스님입니다. 이곳은 미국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 공원입니다. 오늘 이 스님이 이 미국에서 신문사에서 인터뷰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좀 스님이 영어 실력이 조금 짧기 때문에 이 번역을 해가지고 질문 내용을 답변하고 이렇게 답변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번역을 하시면 되겠죠. 당신의 신통력이 무엇인가? 첫 번째 질문이 그러네. 나이, 스님이 신통력이 뭐냐? 예, 한국에서 기적 같은 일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 저서도 12권을 냈고, 참 대통령도 만들고, 특히나 우리 학생들 수많은 대학 보내고, 또 미국에서도 참 포기한 암 환자가 호전됐죠. 유명 인사들이. 그걸 저보고 신통력이라 그래. 아닙니다. 아주 쉬운 거예요. 쉬운 것을 여러분들이 몰랐던 거죠. 이게 몰랐어요. 제가 좀 잘할 수 있는 것은 영계를 접속할 수 있습니다. 영계를. 두 번째, 잘 가셨나 못 가셨나를 구분할 줄 압니다. 세 번째, 못 가시는 분을 잘 가시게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기운이 후손들에게 오기 때문에 좋아지는 거예요. 하기야 뭐 신통력이라 할 수 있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요건데 요거 여러분들도 계속 보시다가 아, 이것이다 실천만 하시면 됩니다. 실천만. 이 질문이 기네요. 질문 2. 우리가 불운을 겪을 때 우리는 아무런 능력이 없음을 깨닫고 하늘의 신께서 의지하여 기도하지만 우리의 기도가 늘 응답을 받는 것이 아니고 기적이라는 것도 늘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 당신은, 스님은 우리에게서 불운을 제거하고 행운을 불러들이는 능력이 있다니 놀랍다. 정말 신께서 기도하며 하염없는 응답을 기다리지 않고 우리 스스로가 불운을 벗어나고 행운을 만드는 기적을 이룰 수 있고 정말 당신이 지옥에 있는 영혼을 구출하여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는가? 하기야 우리 동양의 한국에서는 이런 질문이 없습니다. 여기 또 미국이잖아요. 미국에는 기독교를 많이 믿죠. 기독교를.
그러니 조금 차이가 나. 우선 이 답변을 하기 전에 이 종교는 하나입니다. 스님한테는. 기독교를 믿든 불교를 믿든 천주교를 믿든 저희 학문은 효학문입니다. 효학문. 효를 어떻게 행하느냐. 근데 우리는 효를 행하지 않고 참 하느님한테 응답 달라고 교회 갑니다. 또 우리 불교에서는 절에 가서 부처님한테 응답 달라고, 어? 구원해 달라고. 그러다 보니 미국이나 한국이나 일본이나 수행자들이 스님, 목사, 신부님 아니겠습니까? 예? 이분이 자기의 말을 해요. 근데 거기 기적이 일어났다. 참 뭐라고 스님이 답변하겠습니까 이거? 여기에 보면 결론은 스님은 지옥에 있는 영혼을 구출해가지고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이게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결론은 목사님이나 신부님이나 스님이나 저나 이 지옥에 있는 영혼을 천국으로 보낼 줄 알아야 됩니다. 요걸 뒷장에 실험하는 방법을 스님이 알려드릴게요. 요거만 이해하시면 여러분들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참 질문이 깁니다. 3번. 우리는 너무 많은 불행과 저주에 고통을 받으며 살고 있다. 이는 부자나 권력을 가진 자들도 예의가 아니어서 그들도 불운의 고통을 받고 있다. 예로 미국 대통령으로서 엄청난 부와 권력을 함께 쥔 트럼프 대통령도 탄핵이라는 불운의 고통을 받고 있다. 그런데 당신의 주장은 매우 충격적이다. 나의 주장이 불운을 우리 스스로 제거하고 게다가 행운까지 우리 스스로 만든다니 이제껏 들어본 적이 없는 접근법이다. 아, 불행을 행운으로 만든다. 스님이 그러니 2016년도 힐러리와 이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를 했죠. 모두들 힐러리가 이긴다 그랬습니다. 스님 단호하게 트럼프라 그랬고 건강 문제 또 여기 사막의 지진 문제 다 예언하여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답변은 미국 대통령도 부유 트럼프가 많이 가지고 있는데 왜 대통령이 탄핵을 받느냐?
우리 인간은 네 가지 운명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천, 지, 조, 후라. 이 땅에 올 때 하늘에서 복을 가지고 옵니다. 집안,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세 번째, 조상의 기운을 받고 살아가요. 네 번째, 열심히 살아가는데 이 노력입니다. 트럼프도 열심히 살아가는데 그 주위에 분쟁이에요. 그거는 그때그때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해결될 겁니다. 스님이 예언해드렸고 기도해드렸습니다. 참 질문이 좀 한국식과 미국식이 좀 그렇습니다. 질문 네 번째, 정말 신을 향한 기도 응답을 하염없이 기다리지 않고 우리 스스로 발복하여 기적을 행할 수 있나? 스님은 이 미국 땅입니다. 여기에 종교와 분쟁하러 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기독교를 믿든 불교를 믿든 천주교를 믿든 여러분이 자유입니다. 여러분이 기독교에 너무나 빠져있기 때문에 신, 신, 기적 이런 표현을 자꾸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북한에 있는 그분들에게 아무리 설명을 해도 위대하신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밖에 없어요. 여러분들도 똑같습니다. 아무리 눈으로 보여드려도 실험을 해드려도 오직 여러분이 머릿속에는 이 기독교 신, 신 보신 적 있어요? 참 대화가 안 됩니다. 저 역시도 이걸 왜 찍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또 혹시나 한 분이라도 저 이야기가 맞다면 실천하시면 여러분 잘 되실 거예요. 여기에 신이 창조자 기독교는 거짓말이냐 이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분쟁되는 말은 여기서 기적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효만 행하면 어느 누구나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님께서 구체적인 당신이 비법 절차를 설명해 달라. 비법 절차. 예. 첫 번째 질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스님은 영혼을 접속할 줄 압니다. 두 번째, 영혼에는 잘 가신 영혼이 있고 못 가신 영혼이 있습니다. 이 못 가신 영혼을 접속해서 천당 극락으로 갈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나의 비법입니다. 이것만 진짜로 한다면 어느 누구나 행복해집니다. 부자가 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고 자녀가 훌륭하게 되고 암이 호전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이 미국의 목사님, 신부님, 아니 스님, 무당 정말 거짓말 잘합니다. 저 미국에 와가지고 절에도 가보고 교회도 가보고 여러 단체를 다녀봤지만은 참 여기도 거짓말 많이 하네요. 여러분, 여기 기독교 안 나가보신 분 누가 있습니까? 절에 안 간 분 누가 있어요? 아니 무당집에 가서 땡까땡까 안 한 분 누가 있습니까? 이것도 유명해. 여기 결론은 저희 비법은 못 가신 영혼을 접속해서 천도해서 극락 천당으로 보내드리는 비법이 있습니다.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의 조상이 여섯 번째네요. 지옥에 있는지 천국에 있는지 어떻게 아느냐? 아, 진짜 이게 제일 키포인트입니다. 우리 조상님이 먼저 돌아가신 분이 조상님이죠. 먼저 가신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어떻게 지옥에 있는지 천국에 있는지 어떻게 아느냐? 스님이 며칠 전에 저 캘리포니아 외곽에 있는 공원묘지가 있습니다. 한국의 국립묘지, 또 일본의 도쿄, 중국, 이 미국에서는 미국의 캘리포니아 외곽에 있는 공원묘지, 여기서 실험하는 방법을 제가 찍어놨어요. 요걸 붙여드릴게. 요 뒤에다가. 요거만 이해하신다면 여러분은 부자, 성공, 출세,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요게 결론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상을 천도하는데 비용은 얼마 듭니까? 비용. 맞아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거라도 내가 갖지 못하고 돈이 없으면 갖지를 못하죠. 이게 제일 문제입니다. 아주 잘 돼 있는 집안, 이 대통령 트럼프라든가 이런 부시, 에? 힐러리, 이 유명한 분들은 천도비가 나오지 않습니다. 다 잘 돼 있어. 근데 엊그저께 저 LA를 걸어가니까 노숙자들이 많대요. 주머니에 10원도 없습니다. 10달러도 없어요. 1달러도 없고. 이런 분들 천문학적인 천도비가 많이 나옵니다. 왜냐? 집안이 다 못 가고 원기가 쉬어가지고 제정신들이 아니야. 이것도 미국에서 알아가지고 참 무료로 해주면 좋은데, 보통 한 분당 천도하는데, 예를 들어서 나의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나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한 분당 하는데 평균적으로 US 달러로 한 2,000달러 들어갑니다. 2,000달러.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고. 그런데 무조건 천도하는 게 아니라 잘 가신 분은 천도가 없습니다. 못 가신 분을 천도하면 영혼의 속도는 빛 속도보다 빠르기 때문에 평생에 한 번 하는 겁니다. 평생에 한 번. 그러면 자금이 어려운 경우 이런 분들 어떻게 천도해야 되느냐? 제일 뭐 돈이 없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앞으로 정부에서도 많이 후원을 하시겠지만은 오늘부터 1달러, 2달러 모으세요. 내가 쓸 것 좀 모으세요. 그래서 나의 어머니가, 나의 아버지가, 나의 형제가 영안실에서 돌아가셨다. 돌아가시자마자 그 사진을 영정을 찍으세요. 찍고 그 이름을 바로 이 메일 나가죠. 메일로 보내주시면 이 메일에 있는 것을 미국 직원이 우리 한국 양산 성불사로 보냅니다. 여기에서 천도를 하면 지구상의 영혼의 속도는 빛 속도보다 빠르기 때문에 영안실에서 표시가 납니다. 출맛이 변해버려요. 없는 분들 지금서부터 또 내가 죽더라도 1불씩 모아서 한 2,000달러는 들어갑니다. 2,000달러 1인당. 그거 뭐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 교회 가서 헌금 많이 내고 건축헌금 많이 내고 주일헌금 많이 내고 절에 가서 불사하고 스님 옷 해드리고 무속인들한테서 땡까 땡까하고 이게 아닙니다. 이게 보이지 않으니까 너무나 많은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일본, 한국 이 수행자들이 거짓말을 많이 쳐요. 스님은 이걸 과학적으로 어느 누구나 알 수 있도록 실험을 하세요. 이것을 해드리니까 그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이 건강해지고 자녀가 잘 되고 대학에 들어가고 박사가 되고 대통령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안 해놓고 할렐루야 부처님 땡까 땡까 절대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저 말이 이해가 되신다면 돈이 있는 분들은 별거 아니지만은 없는 분들은 오늘 점심 드실 때 1달러씩 저축하십시오. 여러분은 행복해질 겁니다. 자, 감사합니다. 그러면 분야별로 또 질문을 개인적으로 온 걸 적어서 다시 한 5분짜리로 제가 찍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저 대한민국의 일파 스님입니다. 이곳은 미국 캘리포니아 외곽지에 있는 공인묘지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과연 영혼이 잘 가셨느냐 못 가셨느냐, 특히 미국은 이 기독교가 신자들이 많습니다. 과연 또 많은 분들이 천당을 가셨는가 궁금하시죠? 스님은 약 25년 동안 박사를 만들고 대통령을 만들고 또 병원에서 포기한 암 환자를 호전시키고 금융가에 예언을 해주고 수많은 분들을 위해서 참 기적 같은 일을 했죠. 그 비법이 뭐냐? 다른 거 없습니다. 기독교를 믿든 불교를 믿든 천주교를 믿으시든 간에 종교가 아니고 나의 뿌리입니다. 나의 뿌리. 나의 아버지 어머니가 잘 가셨나 못 가셨나, 요게 결론입니다. 결론. 내 아버지가 어머니가 잘 가시면 우리 후대가 잘 됩니다. 그러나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가 못 가셨으면 한국에 살든 중국에 살든 미국에 살든 후손은 안 되게 돼 있어요. 그것도 모르고 내 종교 믿었다고 잘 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님이 이 캘리포니아 애가 공원묘지에 와서 이 영가님들이 어느 분이 잘 가시고 못 가셨나 알 수 있는 방법, 한국이나 미국이나 중국이나 똑같습니다. 실험하는 것도. 자, 보세요. 여기에다가 술 컵 두 개에다가 술을 따르세요. 맛만 보게 두 개를 잔을 이렇게 따르시고 이 남은 술은 좀 띄워 놓으세요. 이 땅에다 놔주시고 이 한 잔은 여기 영가님에게 권하고 여기 한 잔은 권했어요.
이 묘에는 뼈가 있기 때문에 영가와 접속이 됩니다. 1분, 2분, 3분 오래 둘수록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 따라 놓지 않는 술에다가 조금 따라서 조금 있다가 이 술과 비교만 하시면 돼. 맛을. 저 술이 이 술보다 순해지면 천당 극락을 가신 분입니다. 그 기운이 나오는 거예요. 구천을 떠들고 못 가시는 분은 이보다 술 맛이 씁니다. 그럼 제가 지금 실험을 한번 해보겠어요. 한 1분 지났죠? 요 술. 자, 이 술과 비교를 합니다. 자, 아주 순해요. 이분은 잘 가셨어요. 여기 잘 가신 분입니다. 이 술하고 이 술하고 또 비교를 하시면 돼요. 아주 씁니다. 못 가셨어요. 자, 우리는 자기의 종교를 믿었다고 여기다 묻어드렸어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의 극락세계를, 천당을 보내드릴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여러분이 성공하고 싶다, 자녀가 잘 되고 싶다, 부자가 되고 싶다, 건강하고 싶다 할 때는 나의 조상님, 나의 어머니, 아버지가 잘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저분은 잘 가셨기 때문에 해드릴 게 없어요. 이분은 못 가셨기 때문에 스님이나 목사님이나 신부님이나 혹시 저나 진짜의 극락세계를 보내드리면 영혼의 속도는 빛속도보다 빠르기 때문에 다시 실험을 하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수많은 수행자들이 거짓말을 치고 있어요. 여러분, 결론 지읍시다. 이곳은 캘리포니아 외곽 공원묘지입니다. 여러분이 부자가 되고 싶다, 자녀가 잘 되고 싶다, 건강하고 싶다 하실 분은 1번 나이 어머니 아버지부터 점검을 하세요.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못 가셨다면 여러분 부자 될, 자녀가 잘 될 생각 꿈도 꾸지 마세요.
스님은 어떻게 25년 동안 기적 같은 일을 해왔냐면 바로 천기를 받아서 이 못 가시는 분을 진짜 천도를 해드리니까 여러분이 머리가 맑아지고 피로가 안 오고 찬탄대로로 가서 자녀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대학원 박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자리 하는 거예요. 자, 내일은 저 캘리포니아 대학에 가서 과연 그 수재들이 얼마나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 거기에서 동영상을 찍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